폭스박엔 2월 프로모션 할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ID4와 ID5 이번 달부터 판매될 예정이며, 지역에 따라서 보조금은 다르게 적용됩니다. ID4와 ID5는 프로모션이 좋을 예정이라 빠르게 재고 선점하시고 보조금 받으셔야 합니다. 캐피탈 이용 시 자사 할부 캐피탈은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3월 출시 예정인 골프 TDI와 아틀라스는 사전 예약 진행 중입니다. 폭스바겐을 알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식 할인은 모두 동일하거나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안내합니다. 하지만 딜러 개인이 해주는 비공식 추가 할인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대로 알아보셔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골프는 24년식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24년식 재고들은 골프 역사상 최고치 할인입니다. 다만 재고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신형 GTI 소식이 있지만 차량 가격이 인상되고 지금 같은 프로모션은 당연히 적용 불가합니다. 신형 출시된 투아렉도 남은 재고들만 최대 할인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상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 뿐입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건 아니지만 중간마진을 붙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딜러가 존재한다는 걸 고객님들은 모르고 계시는데요. 딜러의 종류에 따라서 해줄 수 있는 할인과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 제시할 수 있는 견적이 다릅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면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있고 아래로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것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고객에게는 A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A딜러사보다 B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를 하셔야 중간 마진이 껴 있는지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신 거라면 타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다시 받아서 견적 검토를 해볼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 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원씩 손해볼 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일일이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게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에 알아보기 위해 중간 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중간 마진이 붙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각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이 제휴되어 있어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제고 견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에 딜러사별 매장이 있으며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할인 영상들 많이 보실 텐데요. 문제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막상 전화해서 물어보면 다른 조건을 제. 하거나 일단 계약만 받아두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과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 오게 해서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유튜브 딜러들과 공식 딜러들이 왜 이렇게 할인해서 차이가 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미 이용해 보신 분들은 이런 과장된 할인이 결국은 비싼 수수료로 채워진다는 사실을 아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상 중개 업체들이 말하는 할인과 재고 정보가 공식 딜러가 알려 주는 정보와 많이 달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결국은 본인들 마진이 좋은 쪽으로 유도하기 위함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정보를 받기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 드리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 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